어, 밑에 밑에
비실이 있는데. 디푸시 때리자 이러면. 뒤로 와, 뒤로.
뒤쪽 어디였지? 기자실일 거였나?
일 번이니?
기자 기자.
이 번.
비실 여기 숨어있는데? 그냥 밀까? 우리 블리치 있지?
이걸 걸리네.
주실 척 가자.
나, 나 있는데?
Ten seconds.
그러면 그냥, 그냥 주출 입고 와. 비실 밀어버리자.
어디로 어디로
어?
비실 여기 비실 여기 숨어있거든?
갈까?
어, 그냥 블리츠 빨리 보내고 잡아버리자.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아까 들이야?
아니 그 칼리 누구야? 어 블리츠 들어가.
야, 야! 어?
블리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그 맞아, 얘.
Nice.
뭘 들려?
아,
칠.
기다려. 여기 카칸 trap 조심해라.
합판 자반?
Nice.
Trap, trap, trap 없지?
Trap 조심해 거기.
칠, 칠.
이제 우리 돌리자 지하로.
야?
다 지하 다 지하. 기다려, 나 삼 층 왔거든?
아이고, 막 난리네.
너 이제 push 때려도 돼. 루트 짤. 때리는 거 나야?
응.
오, nice 맞았다. 하나 더 있네?
둘 더 있네? 둘 둘 다 둘 다 나 죽은 데 둘, 나 죽은 데 둘, 나 죽은 데 둘, 나 죽은 데 둘.
선집.
Fifteen seconds left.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하나 부상이야 하나 부상이야.
Biohazard container located. Ten seconds left.
왼쪽 왼쪽 왼쪽. 어, 어 거기 안에 다 있어.
Op four last stop standing. Five seconds.
야, 하나 둘 셋.
Hostile activity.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아, 저기.
Protect the bio container.
플래시 잡았어?
Hostile activity. Neutralize the threat.
고독, 고독에, 고독에 뒤질 뻔했어.
Secure the biohazard container.
여기 있다. 사이드 여기 있다.
One op four remaining.
내 앞에 있어.
깜짝이야. 말 좀
Op four eliminated.
바로 올 줄 몰랐네.
제 대가리 날아가 보네.
아이, 다 보고
<laughs>
너 몸은 내가 때련.
쏘지.
머리는 지표한테 넘겼어야지.
뭘. 나 다 보고
야, 내 몸 도는 거 너야 씨발?
어.
<laughs>
아니, 카이드랑 너랑 둘 다 그, 뭐지?
팀 미라 너무 도움된다이.
그 아이보리색? 그거더라고 해서 에라이씨 모르겠다. 그냥 쏘면 뒤지겠지 않았나.
난 안 쏴. 내가 썼으면 시원적이야. 누구임?
아, 이 션이랑 같이 보내버리면 상관없지 않아?
그런가?
응.
오버이 들어온다. 으아.
오.
넌 강해졌다 돌격해야.
Op four, last stop standing.
으아.
아니야, 친구 어디니?
여기 있다.
Changing mags.
포켓 딸피 포켓 딸피 시간에서 죽음.
어디로 들어가?
아? 그냥 그냥 사이트 안에 들어가.
뇌절? 뇌절? 뇌절온?
아니 내절 치지 마, 내절 치지 마.
내가 어떡할까? 뇌절 쳐봐라.
음, 나 할 거야.
그래? 난 뇌절 치지
어 씨발.
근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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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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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돌았다 따라 돈다 따라 돈다.
One friendly remaining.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오케이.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일단
엘라 총소리 뭐냐?
무슨 뭐야?
<laughs>
무슨 뭐야? 이 새끼 잡아야지. 빨리 죽여야지. 세개 그대로 뒤로 빠져.
그래도 따고 가.
이집 잘.
네.
신경. 나는 하나밖에 없어. 여기로 이 섬광을 던져. 알겠지?
인성아 박아. 그냥 박아. 더 줘, 더 줘, 더 줘, 더 줘.
거기 있어?
있어. 여기 가 있어.
노란 핑 찍은 데 있어?
어, 노란핑 있어.
노란 가 있어.
그만 즉슨 들어가. <laughs>
여기, 여기다 하나 더 팔아.
가만.
Remaining.
잠깐, 잠깐, 잠깐. 오케이, 가.
우리 팀이 맞았는데? 사운드가?
<laughs> 빨리 맞아보던.
여기 여기 얘 얘가 얘가 여기 있다. Red ping red ping red ping red ping. 복도 복도.
이렇게 됐어. 그냥, 그냥 내가 쏠게. 아, 가서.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Stop securing the container.
한번 쏘고, 오케이. <laughs> 나이스.
Secure. Protect the bio container.
<laughs>
Op four eliminated.
에이!
올인.
홀인.
금영 어디 있어, 걔?
글라즈 잡았어? 칼리 있었네. 그래.
어디 있어?
아니, 칼리 아직 안 들어오고.
Op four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점령 중이라는데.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뭐야? 뭐야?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안녕? 오늘 오다가 잡았어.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찾았다.
방탄캠 있을 텐데.
어?
도피하네 저거.
어, 그래? 아, 스킬 때문에
난 못 나가는데? 밖에선 날 볼 수 있어. 통발이 완성돼.
빵캠 봐줘 빵캠.
방캠, 방캠. 이쪽에서 막 아래 가리치는데?
기능 뭐야?
이쪽에서 막 많이 가리쳐. 어어어 어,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그,
레이저 힐 하고 죽었는데?
Friendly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어떻게 그런 선택을.
어떻게 그러고 자살을. <laughs>
자살했는데?
어?
두 명, 두 명.
야, 칼칼. 야, 계단에도 한 명 있다.
계단 계단.
너 살릴 수 있냐?
아,
못 살리겠네.
아, 까비, 까비.
오케이 오케이. 빼빼빼.
오리스 있다.
계단에 있는 애 딸필 거야.
오리스 있다, 오리스 있어.
오버핑 오버핑?
짤.
오케이.
짤?
응.
야, 여기 위에 있다.
위에 있어?
우리 뒤에 flanking 들어놓을 테니까는 죽은 사람 해봐라.
양각인데.
안돼.
아이고. 아니, 자꾸 왜 그렇게 쓰는 거야? 그냥 한 번 더 크게 써. 너 소리 다 들려, 그리고.
어, 다 내려.
fifteen seconds. Closed. ten seconds remaining.
나가라. 돌격!
Friend, five seconds remaining.
까비?
내가 씨발
Hostile activity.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아까, 아까 썼으면 두 명 다 동시에 잡을 수 있었다.
You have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Proceed to its
아, 사정회를 이기는 힘든 싸움.
지다가 만약에 우리 이제 하나만 하는데 지다가 이길 것 같으면 지다 먼저 솔클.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이렇게 아무나 정의를 먹어. 지다가 spawn kill을 당하고 음,
음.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너가 다섯 명을 따면 돼. 알겠지?
씨발.
씨발.
반대도 부시고 다섯 명 다 따면 돼.
Five seconds to insertion.
오케이?
아니, 아니.
씨발, 너 우리 팀 맞지? 아니지.
Proceed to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우리 팀은 맞겠지. 내 팀이 아니겠지.
나는 정의 스킨의 팀이라고. 누구의 팀도 아니고 정의의 팀.
맞네. 주방, 주방, 일 층 주방.
Action time!
주방 있어.
가라, 누구야? 너가 유일한 희망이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야, 미친놈들아.
네, 안 돼.
그냥 아니지. 설마. 아니, 잠깐, 나 방패만 날리게. 그러면 잠깐만. 일단 이거 이거 부숴야 너희가 이겨.
아니, 우리 이겨, 우리 이겨도 엠브이피 못 먹음. 우리 다음 라운드 기약해야 돼.
맞아. 맞아. 우리 다, 다 같이 죽어야 돼.
도, 도구야, 너가 한 명 따고 한 명 부상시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침실, 침실, 침실.
너가 두 명 따.
침실 스모크야.
깜짝이야.
Op four last
뭐야.
스모크 뒤졌다.
operator standing.
스모크 진짜 라스트 발키리.
네, 어.
라스트 방패디.
설마 에서 지는 거 아니야?
Secure the Securing the container.
화장실, 화장실. 어? <laughs> 졌어, 씨발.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아, 우리가 못 먹으면 아예 못 먹는 거. 쟤네 저한테 좋네.
맞아. 맞아, 맞아.
아무튼 그런 걸로 하게.
<laughs> 존나 웃기네.